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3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율법으로 거짓 소문을 퍼뜨리지 말며 위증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알고 있는 일을 바르게 전하는 일 역시 하나님의 법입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허물과 죄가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5장 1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전하는 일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하는 법입니다. 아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진실에는 종종 고통이 따릅니다. 누군가 바른 말을 했을 때 뼈를 때렸다거나 뼈를 맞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말을 쓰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뼈를 때리고 뼈를 맞는데 아프지 않다고요? 이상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고통을 최대한 피하려 하며 삽니다. 스트레스도 고통의 한 종류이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하거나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고통을 두려워하면 진실은 마주하기가 힘듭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나 제자들에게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십자가의 고통을 마주해야 하나님의 참사랑을 뼈저리게 알게 되고 제자로서의 삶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선택을 하며 증언하고 살아야 하는지를 진정으로 알게 됩니다. 십자가의 영광만 생각해서는 그렇게 고통을 회피해서 사는 일은 어찌 보면 십자가의 절반만 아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믿음을 100% 이해한 게 아니라 겨우 절반 알고 있는 거겠죠. 악한 일이 진짜로 일어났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도 한 명의 말만 듣지 말고 두세 사람의 말을 증거로 삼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민수기 35장 30절과 신명기 19장 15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19장 18절과 19절에 보면 거짓으로 증언하거나 모함하는 일도 금하시고 계시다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에 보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선의의 거짓말이든 악의의 거짓말이든 참 많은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말이 많을수록 거짓도 그만큼 많아지는 세상입니다. 때로는 거짓말을 잘해야 상상력과 창조력이 풍부하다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한 거짓말은 칭찬까지 받으면서 허용됩니다. 단지 연예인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듯 보이지만 잘 생각해보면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늘 일어나고 있는 일, 늘 허용되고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진실보다는 거짓을 더 자주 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짓 증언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군가 전하는 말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하기 위해 그를 따르는 지지자의 숫자를 확인하는 방식을 택하곤 합니다. 좀 어려운 말인가요? 예를 들어서 SNS에서 팔로워 혹은 좋아요. 그게 곧 그 사람의 진실이거나 우리 사회가 인정하는 진실로 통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진실일까요? 진리일까요? 우리 시대는 사실인지 아닌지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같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시대입니다. 다수의 사람이 택하는 말이 진실이고, 다수의 의견이 바른 정책이고, 다수의 행복이 최고의 행복인 시대입니다.
이를 위해서라면 소수는 언제든지 무시되거나 희생되어도 좋다고 생각하는 시대입니다. 아니, 적어도 나는 행복해도 되고 다른 사람은 고통받아도 별 관계하지 않는 그런 세상. 다른 사람이 어떤 일을 당하든 나만 성공하면 되고 나만 배부르면 되고 나만 편하면 된다는 세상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의 증언이 아니라 두세 사람으로 증언으로 판단하라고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얼핏 보면 하나님께서 다수결을 지지하시는 듯합니다. 그러나 두세 사람의 말로 증거를 삼으라는 말씀은 두세 사람이 같은 말을 하면 진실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거짓 증언을 그 자체를 하지 말라라는 말씀, 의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은 말을 했다고 해서 증언, 그게 진실이고 또 한 두세 사람만 같은 말을 하면 그게 진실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는 거죠. 거짓 증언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 한 사람의 말만 듣고 판단하지 말고 두세 사람의 말을 듣고 판단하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모두 진실만을 말한다는 전제하에. 누가는 빌라도가 갈릴리의 총독으로 유대를 통치하던 시절에 일어난 매우 심각한 사건 하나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등장하는 사건이지요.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이 일을 전하고 있다고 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가 사용한 두어 사람이라는 표현은 진짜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일어난 일이 보통의 사건이 아닙니다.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빌라도가 그렇게 획책하는 거죠. 제사할 때 보통 피는 제단 주변에 뿌리거나 제단 뿔에 바릅니다. 피는 생명을 의미하고 생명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함부로 다루지를 못합니다. 함부로 다룰 수가 없습니다. 유대교가 아니어도 많은 문화권에서 피는 매우 신성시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먹거나 함부로 처리하거나 하지를 않습니다.
제물의 피를 섞는 일은 누군가를 저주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의 제물에 그들의 피를 섞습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더라도, 이에 대해 분명하게 알지는 못하더라도 누가복음 13장 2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죄가 있는 줄 아느냐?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일은 갈릴리 사람들에게 해를 주기 위한 방법이었고 나아가 갈릴리 사람들의 죄를 벌하는 방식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갈릴리 사람 그들의 제물에 섞은 건 결국 그들을 저주하는 일이었고 그들을 벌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일부러 그런 거죠. 갈릴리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시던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3장 4절에 가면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18사람이 치어 죽는 사건을 언급하십니다. 오늘날에도 이런저런 재앙이 일어나 공통점 없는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다치거나 죽었을 때 종종 죄의 문제를 들먹이는 종교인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가해자를 찾을 수 없거나 원인을 찾을 수 없을 때 우리는 종종 천벌이나 하나님의 심판을 운운합니다. 뭔가 잘못을 저질렀기에 그에 따른 대가를 받았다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은 알지 못하더라도 하늘 혹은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마땅한 처벌을 받았고 그에 따른 어떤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 재앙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재앙을 대하는 태도는 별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일에 대해서 그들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사람보다 더 죄가 있는 줄 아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특별히 저주를 받았고 그들의 제물이 모욕을 받았고 그들이 벌을 받고 이렇게 정말 멸시를 당하고 있는데 그들이 더 죄가 많아서, 너희보다 더 죄가 많아서 그런 일을 당한 줄 아느냐? 실로암 망대에서 여러 사람이 생각지도 못하는 사태에 전부 다 깔려 죽었는데 그게 그들이 너희들보다 더 죄가 많아서 그런 줄 아느냐? 이게 예수님의 물음, 말씀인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3장 5절에 말씀하십니다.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신명기 1장 17절을 굳이 운운하지 않아도 죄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은 우리에게 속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일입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비판과 정죄를 멈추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판과 정죄를 멈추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나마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근거로 한다면 조금은 건전하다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웬만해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내 기분이 나쁘거나 혹은 좀 더 해도 사회적으로 용인하지 않는 일이다 라고 말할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말하는 경우는 기독교인들 사이에도 그리 흔치 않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은 일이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여러 사람이 죽은 일을 언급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고통을 받거나 죽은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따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예수님의 비유에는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즉 우리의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제 이런 부당하고 억울하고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운 일을 당하게 되어 죽음에 이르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지금 당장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죄가 있는 상태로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텐데 지금 당장 죄를 알게 된 지금 당장 살아있는 지금 당장 자신의 잘못과 죄를 깨닫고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즉 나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나를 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그의 삶에 대해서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을 것이니까 너는 상관하지 말고 너는 너의 삶에 대해서 살펴보고 회개해라. 이것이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너는 그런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줄 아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말씀 후에 누가는 하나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덧붙여 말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에 이르는 비유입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포도원에 포도나무가 아닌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아니, 포도나무는 이미 많이 심겨져 있었겠지요. 그 가운데 무화과나무 하나를 심습니다. 특별히 무화과가 먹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남다른 기대와 관심을 무화과 나무에 쏟았습니다. 3년을 와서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습니다. 당시 일반적인 농장주라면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성실하게 일하는지, 그들이 어떤 농작물을 수확해서 가져왔는지 집에서 살펴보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직접 가서 살펴보았으니까 대단한 관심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관심 있는 나무가 아니었으면 포도원 지기에게도 특별히 관리하라는, 보통 관심 있는 나무가 아니었으니까 포도원 지기에도 특별히 관리하라는 지시를 내렸으리라 생각됩니다. 포도원 지기도 주인의 뜻에 따라 남다르게 돌봤으리라 여겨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3년 내내 열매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누가가 전한 예수님의 이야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왜 열매를 맺지 못했느냐? 포도원 지기가 잘못했느냐? 양분이 부족했느냐? 비가 덜 왔느냐? 이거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회개에 대해 말씀하시다가 이 비유를 선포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결국 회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포도만 아니라 무화과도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하는 일도 열매이지만 회개도 열매입니다. 회개가 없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회개는 구원이라는 집의 문 앞에 서는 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회개를 해야 구원이라는 집 문 앞에 설 수 있다는 겁니다. 문을 열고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문 앞에 선 거예요. 그런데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주인은 화가 났고 당장 찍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이때 포도원 지기가 놀라운 말을 합니다. 포도원을 가꾸며 무화과 나무를 기르던 포도원 지기는 한 해만 더 시간을 달라고 주인에게 요청합니다. 자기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다고 말합니다. 포도원 지기는 지금까지도 이미 그렇게 해왔습니다. 3년 동안 주인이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무화과 나무를 심고 돌보라고 말했는데 포도원 지기라고 그냥 넘어갈 수 있었겠습니까? 돌보았겠죠. 잘. 그런데 1년만 더 시간을 달라고. 내가 다시 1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길러보겠다고 주인을 설득합니다. 후에 열매를 맺으면 좋지만 만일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리자고 말합니다. 유대인에게 3, 7, 12 등등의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주인으로서는 이미 시간을 충분히 주었다는 의미입니다. 열매를 맺을 시간. 그런데 포도원 지기는 자기가 더 신경을 써 길러보겠으니 한 해만 더 두고 보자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냥 시간만 달라고 요청한 것이 아니라 더 잘 보살피겠다고 약속합니다. 어쩌면 주인에게는 시간이, 포도원 지기에게는 땀이 헛되이 더 소모될지도 모르는 그런 한 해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기대를 품어보자고 제안합니다. 더 잘 보살피면 혹시 열매를 맺을지도 모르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저주와 모욕을 당한 갈릴리 사람들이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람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또다시 주고 계심을 깨우치고 계시는 겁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유대인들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생전의 잘못을 돌이킬 기회가 사라진 상태가 죽음이었습니다. 영생이나 부활은 생전의 삶이 근거와 증거가 되어 주어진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죽은 이후에는 어떻게도 결과를 바꿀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언제 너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 회개의 기회를 영영 잃어버리게 될지도 모르는데 기회가 있을 때에 지금 당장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우리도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포도원의 이야기로 돌아가면 포도원 지기의 말은 한 해만 더 살려 두었다가 회개할 기회를, 열매 맺을 기회를 줘보십시다. 그 한 해가 지났는데도 여전히 열매가 없다면 그때 찍어버리면 될 겁니다. 1년이 지나고서 정말 찍어내 버렸을까요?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아니니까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시기를 바랍니다. 회개란 단순히 잘못했다고 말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회개는 삶의 변화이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로 회개를 너무나도 잘 표현했습니다. 회개했다면서 이전의 말과 행동을 똑같이 하고 있다면 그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거짓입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회개를 거짓으로 한 겁니다. 말로만 하는 회개는 아무리 깊게 기도했더라도 회개가 아닙니다. 미워하던 사람이 여전히 밉고 죄의 굴레를 여전히 벗어던지지 못했다면 아무리 눈물을 흘리며 몸부림치며 울었더라도 회개가 아닙니다. 잠시 감정이 새로워지고 뭔가 깨끗해져서 새로워진 듯한 느낌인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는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벗어던진 듯 홀가분한 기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그냥 느낌과 기분일 뿐 회개도 하나님의 은혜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포도원 지기는 예수님, 포도나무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 무화과 나무는 아무런 열매 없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죽어가고 있는, 회개하지 않는 우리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주어진 시간과 돌봄을 받을 기회는 성령의 역사로 풀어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된 회개를 기다리시고 예수님께서는 온전한 회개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며 성령님은 우리를 회개로 이끄시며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우리는 삼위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숙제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열매를 충실하게 맺는 일입니다. 무슨 열매요? 그렇죠. 적어도 회개의 열매일 겁니다. 교회 안에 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회개한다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령을 경험했다고 정말 기쁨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삶이 변화된 사람들은 얼마나 있을까요? 정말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달라진 사람은 얼마나 있을까요? 아니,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목회자인 저 자신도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정말 새로워지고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포도원 주인은 찍어내버리라고 했지만 포도원 지기는 한 해만 더 기다려보자고 말합니다. 그렇게 한 번 더 기회를 받은 우리들, 주인이 원하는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겠지 않습니까? 거짓 없이 진실되고 참된 회개의 열매 말입니다. 한반도에 성령의 바람이 불었고 그 성령의 바람으로 교회가 성장했다고 역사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이 그로 인해서 일어났고 우리나라의 교회 성장이 그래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평양 대부흥 운동이나 교회 성장의 그 근본을 찾아가 보면 회개라는 요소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나면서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런데 회개 없이 교회 성장을 말하거나 변화 없이 미래를 말한다는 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온전히 드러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성전에서 기도하던 두 사람의 이야기처럼 한 사람은 바리새인, 한 사람은 떳떳이 일어나 빳빳이 고개를 들고 서서 하나님 저는 십일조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금식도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제물도 열심히 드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과 한 구석에 조용히 무릎 꿇고 앉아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누구의 기도가 참되고 누구의 기도가 진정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들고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진정한 변화, 진정한 회개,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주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소망합니다.